어, 생강 식초, 생강하고 그 다음에 그 생강하고 그 다음에 레몬 식초를 담으셔서 이렇게 장아찌 하실 때 넣으면 맛이 더 상큼해요. 그래서 여기 지금 레몬 생강 식초도 조금 들어갔어요. 근데 냉가, 레몬 생강 식초를 넣을 때는 여러분 식초, 우리가 시중, 시중에 파는 식초를 주로 넣으시고요. 그 우리 내가 만든 식초는 조금 일반 식초보다는 조금 약해요. 그 향이 그 이게 톡 쏘는 맛도 그렇고 그래서 조금만 넣으세요. 만약에 뭐, 어, 종이컵으로 뭐 반 컵을 넣는다든지 소주컵으로 한 컵을 넣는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만 넣으시면 돼요. 그래서 일반 식초가 더 들어가야 한다는 거예요. 그게 이제 비법이에요. 그렇게 해야지만 이게 우리가 먹을 때, 어, 부담이 없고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. 음, 이렇게 지금 토마토 장아찌 담은 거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너무 예뻐서 지금 보여드린 거예요. 조금 날씨가 흐려서 이렇게 잘 안 나오는데 너무 예쁘죠, 여러분. 아, 또 이제 또 소개시켜 드릴 게 있는데 또, 또 얘기해 드릴까요? <laughs> 그러면 이거를 이제 얘기를 다 하고, 네, 다음에 제가 이제 고추장아찌를 젓갈로 담은 게 있고요. 피클로 담은 게 있고요. 어, 그 다음에 여러분, 그 뭐냐면은, 음, 하여튼간 자, 내가 보니까 장아찌를 여러분 진간장보다는 액젓으로 담는 게 맛있다라는 얘기예요. 그거 얘기해드리고요. 이렇게 그 어떤 장아찌든 간에 여러분 그 냉동고에 들어가던 냉장고에 들어가든 간에 여러분 뭐냐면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하루에서 한 삼 일은 이 실온에서 조금 익히셔야 돼요. 음. 여름에는 짧게는 하루고요. 어, 이렇게 날씨가 좋은 때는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두셔도 괜찮아요. 그러면 이렇게 숙성을 해서, 어, 김치 냉장고에 들어가면 훨씬 맛있어요. 어, 그게 조금 제가 이제, 어, 장아찌를 담아보니까 그런 게 있더라고요. 음. 여러분, 무가요, 어떤 데는 비싸고 어떤 데는 싸요. 어, 그래서 무가 지금 많이 나니까 무를 좀, 어, 좀 사다가 음식을 좀 많이 해 드시고, 그리고 무로 여러분 뭐냐면, 음, 김치도 담으시고 차로 덮어서 좀 해서 드시고 하세요. 저는 좀 무를 한 단 정도 더 사서 우리 그 뭐냐면 고양이들 먹일 거예요. 우리 다순이 육순이도 지금 우리 그 가게에 있잖아요. 그런데 아이들이 진짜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, 어, 뭐 심하게 감기 한 번도 안 걸려요. 그래서, 어, 제가 이제 무차라든지 비트, 그 다음에 가이슨박이, 방가지똥, 어, 또 이제 뭐 뭐냐, 뭐 머위, 이런 거를 우리 다순 육순이한테 항상